올해 수능 응시자가 대폭 줄고 수시 모집 규모도 역대 최대여서 정시 경쟁률이 낮아지고 상향 지원 추세가 뚜렷할 거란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뭐야, 크기가 사이즈 작잖아.
엄지원 기자입니다.
고등학교 삼 학년 교실, 수능 성적표를 받아든 학생들의 얼굴에서 희비가 갈립니다. 수능 성적 사전 유출 탓에 뒤숭숭했던 분위기도 일순 가라앉습니다. 경북에서는 수능 만점자가 없고 안동고 고우석 학생이 국어 영역 하나를 틀려 경북 수석을 차지했습니다. 의대에 진학해 환자 맞춤형 정밀의학을 공부하고 싶다고 밝힌 고우석 학생은 기출문제 완전 정복을 비결로 꼽았습니다.
공부 비법이라고 하면은 이제 기출문제를 풀었던 거, 기출문제를 중심으로 여러 번 풀고 거기에 나와 있는 그 문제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개념들 또는 어떤 응용 방법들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몸으로 체화해 가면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수시 모집 합격자 발표는 오는 십 일까지 각 대학별로 진행되고 정시 모집 원서 접수는 오는 이십육 일부터 엿새간 받습니다.
대단하다. 야, 아들 잘 뒀다. 응?
이제는 정시 전략이 필요한 때, 올해 정시는 경쟁률 하락이 예상됩니다. 수험생이 줄어든 데다 수시 모집 비중이 역대 최고인 칠십칠 점 삼 퍼센트여서